서린바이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서린바이오는 최근에도 한번 살짝 움직였길래 아씨 놓쳤나 싶었는데 놓치지 않고 다시 밀려 내려와서 오케이, 거래도 많이 실리지 않고 이게 속임수 패턴이에요. 이게 고점에서 팔고 다 도망간 게 아니고 개인들을 잠깐 물량 테스트라 그러죠. 잠깐 들어올렸다가 개인들이 얼마나 들어오나 좀 관심을 줬는데 뭐 아닌 것 같으면 다시 이게 빼면서 물량 테스트 좀 한 것 같은데 어, 삼성 바이, 그러니까 삼성 쪽에서 바이오 투자를 최근에 한 달 전에 한 백팔십 조 정도를 투자를 하겠다는 이슈가 나왔는데 지금 딱 얘기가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삼성은 그러면은 그거를 안 하는 거냐? 제가 정부한테 뭐 반감은 없지만 정부에서 무슨 뭘 하겠다, 뭘 투자하겠다, 저는 반만 믿으라 그랬습니다. 왜냐면 그거는 걔네들이 책임을 지지 않아요.
근데 정부 정책에 맞서지 말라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서지 말라라는 얘기는 맞아요. 정부 정책에 맞서지 말고 정부 정책 중요하고요. 테마로 움직일 때 정부 정책 내지는 대기업, 삼성에 대한 대기업 테마주들은 해야 됩니다. 맞서면 안 돼. 그쪽 흐름을 무조건 타야 돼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그 부분 말고 정부에서 정치권에서 누가 뭘 하겠다, 뭘 하겠다. 근데 그걸 안 한다 그래서 그 사람한테 당신 안 했으니까 벌금 십 조, 벌금 일 조 때리지 않습니다. 아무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믿지 말라는 얘기예요. 올라갔다가 사라지고 올라갔다가 사라지고 테마가 끝나면 사라지고 개인 투자자들은 피눈물만 남습니다. 그게 정부 정책주의 어, 그거예요. 하지만 삼성이라든지 이런 대기업들은요, 자기네들이 장사를 하고 자기네들이 밥벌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기네들이 뭘 하겠다라 그러면 올라갔다가 그 테마가 사라지거나 없어지거나 휴지 조각이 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왜? 자기네들이 거기에다가 돈을 투자해서 자기네들 돈을 넣기 때문에. 삼성에서 바이오를 투자한다고 하고 거기다 돈을 넣고 공장도 짓고 다 하고 있죠. 그러면 그쪽은 끝나질 않습니다. 오히려 정부 정책주보다 훨씬 더 믿음이 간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 아셨죠? 그러면 지금 어, 삼성에서 계속 투자를 하고 공장도 짓고 있고 뭐도 하고 있고 지금 신수종 사업부터 벌써 몇 년째 지금 십 년째 밀고 있는 게 지금 바이오 쪽 산업인데 어, 물론 많이 갔어요. 많이 가긴 했, 했지만 어, 여전히 제약바이오는 힘이 안 떨어졌다는 부분, 그리고 최근까지도 삼성에서 밀겠다는 얘기를 한, 한 거를 믿는다라 그러면 어, 저는 한 번 정도는 다시 일신바이오부터 서린바이오는 다시 움직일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서린바이오 많이 조정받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많이 조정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정도면, 지금 정도면 공략을 해서 어느 정도 매매 정도를 봐도 충분히 폭 자체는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나올 수 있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 가격은 뭐 지금 정도 가격도 괜찮은데 일단 만 천육백 원을 넘지 않는 선에서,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폭을 좀 넓게 잡았습니다. 오 퍼센트 폭을 잡았는데 만 천육백 원에서 만 천 원, 그러니까 만 천 원까지 밀릴 때까지 해서 지금이 딱 중간 자리니까 뭐 지금서부터 분할 매수를 하시던 뭐 내일 한번 더 빠지면 매수를 하시던, 그러니까 만 천 원부터 해서 만 천육백 원 이게 딱 오 퍼센트 폭이니까 그 폭 내에서 한번 저점 매수를 해보시면 뭐 나쁘지 않을 종목이고요. 얘는 그 어떤 회사냐면 일단 바이오 인프라, 그러니까 어떤 인프라면은 이제 막 그 뭐 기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만드는데 뭐 생명공학에 관련된 연구용 기자재라든지 그런 것들을 뭐 가공도 하고 뭐 판매도 합니다. 도소매 판매도 하고, 그리고 뭐 대학교, 연구원, 병원, 뭐 국가, 뭐 여러 가지 기업체에다 이제 공급을 하는데, 이제 삼성에도 이제 공급을 했다는 이력이 있어가지고 삼성 관련 바이오 쪽으로 엮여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일 년 전에도 이 년 전에도 삼성 바이오로 관련주도 움직이게 되면 항상 같이 움직였던 종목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거를 어, 롤링하는, 이거를 굴리는 분명히 세력들도 안에 있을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저점 매수를 해보고 어, 한번 제약주들을 흐름 한번 타보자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삼성향 매출이 있는 기업입니다. 삼성에서 기업적인 측면에서 투자를 했다는 부분은 분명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든 수익을 내려고 하겠죠. 앞서서 삼성 관련돼서 바이오 열풍이 불 때 좋은 움직임 보였던 종목이다라고 하셨으니까요. 매수하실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수 가격은 만 천육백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면 좋겠다라는 이야기 전해주셨고 목표가는 얼마죠?
목표 가격은 만 이천오백 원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만 이천오백 원 제시를 해주셨으니까요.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